경상북도와 외교부, 경주시는 원활히 진행되는 APEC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향후 더 체계적이고 신속한 업무 추진을 위해 삼 자 간 이천이십오 년 APEC 정상회의 업무협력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십이일 외교부 청사에서 개최된 이번 체결식에는 이철우 경상북도지사, 조태열 외교부 장관, 주낙영 경주시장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체결한 약정서에는 이천이십오 년 APEC 정상회의 개최 계획, 정상회의 준비 체계, 도시 환경 및 회의장 숙소 등 제반시설 조성, 언론 교통 대책 수립과 시행 등 행사 전반에 대한 상호 간의 역할이 규정되어 있어 향후 유기적이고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약정 내용에 공동 홍보 계획 수립 시행에 관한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 초일류 국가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을 재확인하기 위한 범국가 차원의 대대적 홍보와 국민 공감대 형성에도 탄력받을 전망입니다. 또한 경상북도는 이번 엠오유 체결을 계기로 외교부와 더욱 긴밀한 소통과 협의를 통해 에이펙의 성공적 추진을 위한 계획과 이행 방안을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